아니, 거기서 태어나고 거기서 살았지. 부모들은
음, 음,
경상남도요. 거기서 이제 그때 일본 저게 일본 사람들 그 데려갔지. 아니, 그분들이 이제 다 돌아가시고 없고 그 자손들이 이제 한국으로 왔어요.
그럼 자손.
자손들을 이제 한국으로 보냈지. 한국으로 데려왔으니까 한국으로 보내야 한다.
아,
그래서 한국으로 왔. 그래서 내가 한국으로 온 게 돼요.
아,
그러니까 내가 부모 생각하고 정말 눈물 나오네요.
아,
일본에서 이제 정부에서 집도 주고 생활비도 좀 주고 조금 안 줘.
그렇지.
조금 주고. 그래서 내가 이제 파주로 왔어. 파주에서 살고 있죠. 이제 파주 온 지가 이제 한 7년 돼요. 그래서 이제 말도 못하고, 그래서 이제 열심히 배우니까 이제 이만큼 말하는 거야.
음, 글쎄 말이야.
<laughs> 러시아에서는 그냥 러시아 말만 했죠. 내가 그래서 러시아 말은 잘 하거든요.
아, 음,
러시아에서 대학도 끝나고.
네.
그렇게 내는 70 조금 넘었지. 아저씨는 돌아가시고, 러시아에서 돌아가시고. 그래서 내는 혼자, 그 다음에 친구하고 같이, 파주 같이 둘이서 살고 있는 거예요.
음.
맞아. 좋자, 맞아.